자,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 일 목화 테니스장에서 예선 이 차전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까운 쪽 코트가 김형준 선수, 왼손잡이 레드코트의 김형준 선수, 그리고 파트너인 이지영 선수. 자, 이지영 선수, 자, 코리아 스포츠라는 우리 또 스포츠 용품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상계 칠 단지에 위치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면서 저렴한 가격과 성실한, 어, 코트 수리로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에 지금 듀스 코트에 서 있는 황준하 선수, 아주 뭐 베테랑 쪽에서는 아주 유명한 선수입니다. 저 왼손잡이로서, 어, 듀스 코트에서 지금 아주 좋은 플레이 보여주고 있고, 그 파트너인 우리 정완용 선수, 어, 신인부 일 회 우승, 오픈부 다수 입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주 빡빡하게 아주 게임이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서로 선수 구성원들이 아주 좋네요, 오늘. 자, 이제 몸은 다 풀었고, 자, 서로 모여서 자, 인사하고 서로 파이팅하는 악수 한번 하고, 자, 토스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들어가기 전에 우리 또 현창원 선수가 또 라인을 또 정비해주고 있네요. 네, 이렇게 단지에서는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테니스 쳐야죠. 네. 네, 클레이 코트가 아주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 저렇게 이제 횟가루를 많이 써야 된다는 거, 저게 참 안 좋죠. 소금도 많이 써야 되고 이것저것 이제 노동비가 좀 많이 들어가죠. 그래도 사람은 땅을 밟아야 됩니다. 땅을 밟아야 그 땅의 기운이 올라오는 그런 자연의 조화가 있습니다. 아우, 지금 뭐 서비스를 다들 그냥 뭐 다 뽀개네요. 예. 아우, 지금 뭐 이제 다들 오픈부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경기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주 처음부터 신경전이 대단하네요. 네. 자, 지금 우리 서브를 넣고 있는 우리 이지영 선수. 자, 이지영 선수의 서비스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는 뭐 강력한 포핸드로 아주 이 바닥에 정평이 나 있는 선수죠. 어우, 지금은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냥 바로 에이스를 넣어버렸네요. 네, 아주 포핸드 스트로크가 아주 일품입니다. 이 선수는. 자, 서브도 안전하게 잘 넣고, 아, 지금 돌아서는 동작, 물론 이제 정완용 선수가 아, 잘 예측하고 돌아섰지만, 아, 리턴한 볼이 전위에 걸렸습니다. 이걸 뭐 전문 용어로 이 꽃담화라 그러죠. 뭐 이런 거는 바로 메이드 해줘야죠. 자, 다시 한번 서비스. 자, 첫 서브 네트 되겠습니다.
자, 이지영 선수 아까 첫 서브 에이스로서 아주 산뜻하게 출발을 했어요. 자, 지금도 욕심이 내나요? 아, 지금도 서비스 잘 들어가네요. 어우, 지금 밀려요. 지금 지금 황준하 선수 포 쪽에 걸렸는데 늦게 맞았어요. 지금 들려서 사이드로 빠져나가는 볼이 됐습니다. 아주 서비스 폼이 좋죠. 토스를 높게 한 다음에 아, 허리를 쭉 뒤로 젖히고 코어를 이용해서 서비스를 넣고 있어요. 아, 지금 황준하 선수 아, 지금 에러를 하고 말았습니다. 뭐 첫 경기니까 지금 뭐 몸풀기 들어가는 겁니다. 몸풀기. 자, 황준하 선수의 첫 서비스로 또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지영 선수 간단하게 서비스 게임을 지켜주네요. 자, 황준하 선수는 왼손잡이면서도 서브가 아주 이 휘는 정도가 아주 좋아요. 아, 아, 지금 역시 서비스 잘 들어갔고 또 리턴이 또 전위에 걸렸죠. 그래서 뭐 이 오픈부 선수들은 그 리턴이 앞에 오면 거의 다 메이드 해주나요? 어, 뭐 달래 우승을 했겠습니까? 좋은 기술을 보여주네요. 어우, 이 선수 지금 우리 지금 리턴하고 있는 김형준 선수 지금 아주 뭐 좋은 성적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선수예요. 어우, 지금도 서브가 흘러나가는데, 야, 이걸 또 봤네요. 아, 지금 뭐 완전히 메이드를 시켜버리네요. 정완용 선수가 바로 찍어서 넘겨버렸습니다. 그래도 이지영 선수 파이팅을 보여주네요. 지금 뭐 저거를 뭐 다른 사람 같으면 아예 받을 수도 없어요. 받을 수도 없는데 끝까지 뛰어가서 투지를 보여주네요. 첫 서브 폴트. 자, 공 줘야죠. 지금 원볼 상황인데 공 줘야죠. 네. 아, 지금은 들려 맞았나요? 정완용 선수. 자, 지금 이제 왼손잡이가 서브를 놓지만 지금 리턴하는 사람도 지금 왼손잡이기 때문에 어우, 지금 뭐 백핸드 스트로크, 야, 거의 저건 선수예요, 선수. 아유, 지금은 대포가 날아갔네요. 예, 지금 노동이로 발사됐습니다. 지금 좀 스윙 스피드가 너무 빨라가지고 공이 지금 감길 시간이 없었어요.
자, 현재 스코어 사십 십오. 아우, 역시 황준하 선수도 서비스가 좋죠. 네, 좋은 서비스가 갖고 있습니다. 자, 게임 스코어 일 대 일에서 자, 김형준 선수의 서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너무 좋네요. 서비스 지금 저 토스하면서 허리 휘어지고 라켓이 뒤로 쭉 빠지면서 강력한 회전과 함께, 아유, 이거 보세요. 뭐 서비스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바로 끝나버리네요. 아유, 이 선수는 정말 서비스 아주 부럽습니다. 아주 자세 좋네요. 자, 가까운 데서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궤적도 이거 보세요. 그냥 밀려요. 지금 다 볼이 밀려요. 어우, 나이스 서브. 자, 요 동작을 제가 이제 시간이 되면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서비스가 너무 좋아요. 아유, 메이드 됐네요. 예. 이거는 뭐 오픈부기 때문에 이런 거는 충분히 메이드 되죠. 아주 게임이 솔직히 좀 재미는 없어요. 랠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one 서브 넣고 one 그냥 킬로 그냥 끝내버리네요. 신인부랑은 좀 더 다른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아유, 지금도 카메라가 따라가지를 못해요, 공을. 아유, 뭐 T존에 정확하게 떨어지는 아주 강력한 서브입니다. 네. 자, 그 서브를 또 지켜내면서 다시 게임 스코어 일 대 이가 됐습니다. 자, 정완용 선수. 아유, 지금 좀 뒤로 나갔네요. 길이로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클레이 코트는 마킹이 되기 때문에 가서 찍어줘야 돼요. 네, 그래야지 라인 분쟁이 없습니다. 어우, 또 서비스 세컨인데도 아주 강력하게 넣어버리네요. 어우, 서브에, 서브에 자신이 있다는 정완용 선수의 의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서브였습니다. 아, 이번에도 길이로 나갔죠? 조금씩 기네요. 지금 손목이 확실하게 못 들어와요. 약간 밀려서 맞고 있습니다. 서비스. 지금 약간 그냥 대주고 말았네요. 아, nice play, nice play. 지금 김형준 선수가 아주 상대방 들어오는 전위에 무릎에다가 무릎 밑으로 아주 정확한 리턴을 보여주네요. 지금 뭐 저런 리턴이 오면 진짜 솔직히 받기 그냥 어려워요. 네. 넘어와도 찬스볼이에요.
아, 지금은 사이드 와이드 존으로 폴트가 됐습니다. 아, 또 따라가네요. 어, nice ball, nice ball. 아, 이지영 선수 보기와는 다르게 아우, 순발력이 너무 좋네요. 저거를 저게 포인트가 나는 볼을 포인트를 내버리네요. 어우, 아주 좋은 플레이 보여주네요. 아, 정완용 선수 서브 한번 클로즈업으로. 아우, 저 큰 키에서 아주, 어우, 지금 약간 밀려 맞았는데 지금 들어갔어요. 오케이. 아, 지금 아주 발리가 요령 있게 잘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이제 동원 경기에서는 저렇게 그 네트를 점령하는 그 선수들이 더 유리한 겁니다. 뒤에서 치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빨리 서브를 놓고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죠. 아, 지금 조금 다운 the line을 노렸는데 좀 밀리네요. 어, 지금 공은 많이 좀 늦었어요. 네. 힘이 좀 이지영 선수 많이 들어가네요. 아, 백핸드 좋은 선수인데 조금 에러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서로의 서비스 게임을 지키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아주 팽팽하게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지영 선수 서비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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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공이 직접 부서지겠어요. 너무 그냥 강력하네요. 아주. 그리고 서비스 이후에 저렇게 스매싱하러 들어갈 때 좀 다른 선수들은 에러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주 이지영 선수 강력하게 포인트를 만들어내네요. 네. 늦게 맞았죠? 지금 정완용 선수 늦어서 들려 맞았어요. 밀리면서. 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서비스가 너무 좋았어요. 첫 서브 폴트. 아우, 황준하 선수 지금, 예, 리턴은 저런 거죠. 리턴을 저렇게 해줘야 돼요. 예, 발 밑에 아주 탁 담가주는 저런 리턴이 제일 좋은 리턴이에요. 강한 리턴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서비스를 놓고 들어가다 보니까 중심이 흐트러져 있는 상태에서 아, 낮게 발리가 오면은 발리를 내기 힘들거든요. 아주 좀 좋은 샷 보여주네요. 자, 세컨 서브. 아, 지금 아까 그 황준하 선수의 리턴에 데미지가 좀 있었나요? 지금 좀처럼 더블 폴트를 안 하는 선수인데 더블 폴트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 이지영 선수 지금 자존심이 있는데 과연 황준하 선수한테, 아, 그 다시 포핸드로 붙여버리죠? 아, 지금 다시 스트로크 싸움 하나요? 아, 이건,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쇼트도 아니고, 이거는, 그리고 지금 이지영 선수와 김형준 선수가 아주 발이 빠른 선수거든요. 네, 이런 선수들한테 쇼트는 이거는 안 되는 거야. 네. 자, 포리서리. 오, 서비스 좋네요. 지금은 아주 라인에 정확하게 맞아가지고 횟가부가 확 튀었네요. 이거는 뭐 어떻게 부인을 할 수가 없죠. 아주 좋은 서브 보여줬습니다. 아, 역시 오픈부 경기답게 자기 서비스 게임들을 다 지켜주면서 아주 팽팽하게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황준하 선수 서브. 아, 속도는 나지 않지만 아주 코스랑 회전되는 게 너무 좋죠. 아, 지금 스매싱. 자, 이거 메이드 했, 했어야 되는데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 아까 첫 번째 스매싱을 메이드를 했었어요, 이제. 아, 이거는 좀 안타깝네요. 자, 그래도 잊어먹고. 자, 동호인 경기에서 자기 실수한 거는 바로바로 잊어먹어줘야 돼요. 자, 어우, 나이스 서브. 어우, 황준하 선수 예전보다 서비스가 나이를 먹는데도 더 좋아지네요. 이번에는 아주 속도감도 좋았습니다. 아, 그렇죠. 이것도 좋은 방법이죠. 아, 좀 짧아요. 아, 네네, 좀 짧았어요. 지금 이제 각 선수들이 지금 이 왼손잡이가 한 명씩 껴있기 때문에 서로 지금 왼손잡이들끼리 지금 서로 별로 왼손잡이들끼리는 왼손잡이를 싫어하거든요. 지금 아주 근데 왼손잡이들끼리 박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다시. 자, 첫 서브는 네트에서 퍼스트 서브로 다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너무 지금 속도가 너무 속도를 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저러다 어깨 다칠 것 같아요, 황준하 선수. 아, 밀리네요. 어, 황준하 선수가 원래 그 서비스 각이 되게 좋은 선수인데 오늘은 각보다는 속도로 좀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주 좋은 서비스를 가지고 있어요. 아, 지금 세컨을 욕심을 내나 한번 볼까요? 안전하게 놓는지. 오, 지금도 그냥 아주 마음이 편하니까 오늘 서비스 컨디션 아주 좋네요. 아, 또 자기 서비스 게임 지켜내면서 삼 대 삼. 자, 김형준 선수 다시. 자, 여기서 브레이크 당하면 어려워지죠? 어우, 슬라이스 대결. 어, 지금은 황준하 선수 슬라이스가 떴는데 그거를 바로 그냥 연결 안 시키고 찍어버리네요. 예. 저렇게 메이드 시켜줘야 돼요. 자, 아주 좋았습니다. 김형준 선수, 김형준 선수 좋은 플레이 보여줬습니다. 아, 그렇죠. 이건 뭐 너무 짧죠. 이거는 뭐 그냥 바로 꽃담화 수준으로 그냥 하, 너무 쉽게 포인트를 잃고 마네요. 물론 뭐 서비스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지금 칠 수 있는 게 저, 저거밖에 없었어요. 대신 좀 높게 들든가 멀리 보내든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는데 아주 치기 좋게 왔습니다. 음, 지금은 좀 애매했기 때문에 원래 폴트는 이제 네트에 쳐줘야 되는데, 자, 지금 좀 애매한 상황이었죠. 아, 저 선수는 저 들어가면서 저렇게 어떻게 찍나요? 어휴, 뭐 스매싱보다 더 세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자 지금 forty love인데 세컨 욕심을 한번 내보나요? 자, 욕심 내볼만 합니다. 아웃 됐습니다. 아, 아깝네요. 아니, 뭐 어쩔 수 없었어요.